오늘 어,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오 쪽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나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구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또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에, 오늘 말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 신앙은 어떤 때 냄비 같고 불에 냄비를 팍 하면 냄비가 빨리 막 확 끓습니다. 그리고 불을 끄면 금방 식어버리고, 그처럼 어떤 때는 막 팍 막 그냥 열심히 하다가 어떤 때는 막 에, 뭐 보이지도 않고 전혀 신앙생활 하는 사람 같지도 않고, 뭐 그런 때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냄비 같은 신앙이 되는 이유가 뭘까? 때로는 무디고 때로는 녹이 슨 것 같이 그 사람 옆에 좀 그렇고, 하나님이 보면 저, 저 사람 쓰겠나 이래 쓸 수 없는 그런 지경인 것 같은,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그런 사람들 머릿속에 생각 속에 뭐 죽으면 그뿐이지 뭐 이런 운명론, 또는 뭐 내가 내 삶 사는데 뭐 이런 거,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보는지의 문제가 그 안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심판대 앞에 서는데 그게 나중이 아니라 곧 설 것이다 고 하는 영적인 민감함이 사라지면 바락바락하고 녹이 슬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곧 하나님 앞에 설 건데, 곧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받을 건데 내가 이렇게 바락 바락 하면 될까? 과연 예수님 앞에서도 내가 이래, 이럴까? 생각이 무딘 것입니다. 그 생각을 못하는 거죠. 지금 내 감정, 지금 내 억울함, 지금 내 손해보는 것, 지금 안 된 거, 지금 불만스러운 거, 그거 자꾸 자기 위주로 따져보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여러분 디모데는 마지막 자기 인생의 최후 순간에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디모데 목사에게 어떻게 말씀하는가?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 심판하실 분은, 최종 심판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누구를 심판하느냐? 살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 다 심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예수님이 모든 인생을 심판하실 권한을 다 가지고 어, 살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 최종 심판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빠져나갈 구멍도 없습니다.
보십시오. 살아있으나 죽으나 다 서는데 어떻게 빠져나갑니까? 여러분, 어떤 어, 교도관 유명한 박모 어, 장로님의 그 간증을 들어보면 사형수가 있습니다. 사형수, 사형 선고를 받아서 감옥 생활하는 분, 사형수죠. 사형수. 뭐 살았을 때 범죄 행각을 벌일 때는 여러분 어떤 짓을 해도 뭐 내가 뭐 괜찮아, 다 할 수 있어, 내가 사람 죽이는 것쯤이야, 뭐 난 겁도 없어, 난 다 할 수 있어. 평상시에는 뭐 겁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형장 앞에서 딱 설 때 벌벌벌벌 떨고 그냥 오줌은 기본이고 똥도 싸면서 질질 끌려간다고 합니다. 그런 간증을 몇 번 들었습니다. 여러분, 평상시 겁도 없는 이 사형수가 사형장 앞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이 눈에 보이니까 벌벌벌 떠는 거는 기본이고 그냥 모든 괄약근이 다 풀려버린 거예요. 그냥 싹 풀려버린 거예요. 얼마나 그 순간이 무서우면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심판이 눈앞에 딱 와, 와 있으니 또 죽음의 사자 앞에 딱 막 그냥 끌려갈 걸 다 보는 것 같아. 보는 것 같아. 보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 그냥 딱 보이, 보이니까 막 벌벌벌벌 떨고 모든 힘이 다 빠져버려요. 정신이 그냥 혼미해져 버리는 거야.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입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곧 서게 될 줄 알고 지금의 삶을 돌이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설 것이 생각이 안 나고 매번 자신만 묵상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판단하고 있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이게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굉장히 큰 영적인 복입니다. 이거 생각하고 사는 사람, 마치 최근에 돌아가신 별세하신 이어령 교수처럼 그분은 죽음을 매일매일 준비하고 사시다가 그 결국 죽으셨다. 요즘 젊은이들은 곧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고 그렇게 산다. 그렇게 한탄하시면서 젊은이들을 깨우치어서 그렇게 사셨어요. 여러분, 꼭 그렇게 사셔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알고 영적으로 깨어있어 정말 하나를 말하거나 하나 행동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판단받을 것인지 생각 좀 해보고 말하고 생각 좀 해보고 행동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그러므로 생활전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떤 청년이 동성로에 다녀오면서 목사님 신천지가 아주 떼놓고 어, 어, 전도하는 걸 보면서 야, 충격받았다고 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에, 저는 뭐 신천지를 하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또 행동할 것인지 눈에 보입니다. 더 대놓고 할 것입니다. 더 거짓말을 뻔뻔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면을 보면서 그 청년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좀 부끄러워해야 된다, 우리는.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은 가짜를 갖고 진짜같이 저렇게 대놓고 하는데 우리는 진짜 복음을 들고 가짜같이 삶은 전혀 그렇게 안 살고 복음을 진짜 들고 있는데 복음 아닌 세상 삶에 그냥 눈에 빠져가지고 혹 끌려다니고, 저 사람들은 가짜 복음이라도 막 그거 뭐 소중한 줄 알고 막 전하려고 저렇게 뭐 덤비는데 좀 부끄러운 게 아니겠나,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절에 보면 바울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디모데 목사, 너는 말씀을 전파해. 전파. 말씀. 말씀 전하는 거, 복음 전하는 거, 이거 때를 얻든지 조건이 문제가 아니야. 상황이 문제가 아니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때 따지지 마. 시간 따지지 마. 형편 따지지 마. 그냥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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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항상 힘쓰고 복음 전할 때 뭐, 뭐 못 참겠다 하지 말고 오래 참고, 또 복음으로 다 잘 가르칠 걸 생각하면서 양육도 잘 받아서 복음 전하고 자신을 잘 경책하고 경건하면서 그냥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한마디로 생활 전도를 해라. 생활 전도. 예, 여러분, 할 수 있다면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관계 전도를 배우게 될 텐데, 관계를 어떻게 맺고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또 우리는 그 사람이 들어왔을 때 한 사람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교회 여러 사람 관계를 맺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랑과 헌신으로 새가족을 섬기고 정착하게 할 것인지, 생활, 뭐 나가서 못 전하면 들어오는 사람이라도 좀 교회에 정착하도록 어떻게 생활 전도 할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 배우고 또 하게 될 텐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바울 목사가 마지막에 최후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같은 목사에게 꼭 전한 게 뭐냐? 생활 전도인 되라. 하나님 앞에 설 때 제일 중요하게 칭찬받을 일거리가 하나 있는데 그건 복음 전하는 거다. 복음 전하는 거. 바쁘게 살다가 바쁘게 왔는데요. 어 그래, 바쁘게 니는 저 밑에 가라. 아, 제가 바빴지만은 복음 전하다 왔습니다. 그래, 이야, 넌 진짜 최고의 자리에 최고의 집에 들어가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살아라. 여러분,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겠습니까? 복음 전한 거, 복음 전하는 거, 생활 전도하는 거, 그걸 기뻐하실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무장해서 복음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우리 교회 앞으로 그렇게 여러분 양육받고 복음 잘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때가 되면 믿음의 소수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돈 많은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여러분 뭐 믿음 지키는 게 그게 뭐 뭐가 뭔데 뭐 뭐 그래서 그래서 뭐 예. 뭐 뭐 새벽 기도 가면 뭐 뭐, 뭐 대박 난다 하더나 뭐 어? 뭐 뭐 잘 된다 하더나 뭐 뭐 그리 그 뭐 새벽 기도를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새벽 기도에 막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강조를 원론적으로 하겠지만은 안 나오면 부끄럽도록 그냥 어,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청년들이 한때 제가 십, 십여 년 전에는 한 삼사십 명이 뭐 다섯 시 새벽 기도 그때는 못 나온다 하더라도 여섯 시 삼십삼 분에 마태복음 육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비추어 가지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 공부가 뭐고 취업이 뭐고 먼저 먼저 먼저라 하더라. 이거 하나님의 말씀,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는데 먼저 쎄 빠지게 학교 가고 먼저 자다가 머리도 대충 감고 막 안 감고 막 모자 쓰고 막, 예?
학교 가고 취업, 직장 가고 그, 그거 하지 말고. 그래 다 왔는데요. 지하철 타고 오고 카풀해가 와고 삼십여 명씩 뭐 커피숍을 다 빌려가지고 그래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거기 찬양하고 간단히 자기들이 뭐 준비해가 먹고 학교 가고 직장 가고 뭐 데이트도 잘하더만요. 그렇게 새벽 기도 해도 공부 전부 잘했습니다. 전부 취업 잘했고 전부 결혼 잘했고 전부 지금 뭐 이번 주에 올지 모르지만 어떻든 여러분, 아, 이런 어, 믿음에 헌신하는 소수가 승리하는 걸 가르쳐야 돼요. 승리. 승리하는 걸 우리 체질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에 사람들이 때가 되면 바른 교훈을 안 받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소욕에 끌려서 기가 가려가지고 정말 자기 사욕에 사적인 욕심. 어, 나는, 나는 내가 이거 이거 해야 돼요. 막. 예. 거기에 쓸, 거기에 빠져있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랬어요. 오늘 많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허탄한 이야기를 막 따르는 거예요. 예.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 이거 뭐 삼십 분, 이십 분 이거 듣는 거 이거 뭐 귀찮아하고 막 이게 무슨 내한테 뭐 뭐가 뭔데요. 그, 그 말씀이 내한테 뭐 모르겠어요. 나는 뭐 세상 뉴스가 더 뭐, 뭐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먹고 살기 얼마나 빠듯한지 압니까, 목사님? 예, 저도 직장생활 이십여 년 가까이 해봤습니다. 힘듭니다. 죽습니다, 여러분. 너무 매일 막 사직서 써놓고 다니던 그 세월이 생각납니다. 예, 그래도 지나고 보니까 말씀 없이는 진짜 더 죽겠던데 말씀이 없었다면 오늘 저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떻게 하냐? 성경 말씀, 이 바른 교훈, 모든 일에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 이거 마치고 달려갈 길 딱 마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설 건데 하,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이거 자랑스럽게 떳떳하게 영광스럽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믿음을 지켰다 이 말이에요. 믿음을 지켰어요. 바울은 이걸 너무너무 귀하게, 이거 지금 자랑거리로 말한 것보다는 이 믿음을 지킨 믿음의 소수로 살았던 이거, 이, 이 진짜 승리, 이걸 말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한 사십 년쯤 지나서 또는 십 년쯤 지나서 야, 다 가대 막 그냥 막 다 그때는 뜨겁대 그냥 막 내가 그때 믿음을 지켰어요. 우리 행복한교회 지켰더니 야 봐봐 이거 오천 명이 됐잖아요. 여러분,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지킨 소수 때문에 행복한 교회가 있고 지금 여러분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좋은 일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 긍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행복한교회 사십 년은 믿음의 소수, 이분들의 헌신과 땀과 눈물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분들이 없었다면 저도 없고 우리 교회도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소수, 그분들로 통하여 승리하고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내가 믿음을 지켜야 되겠구나. 믿음의 자리, 믿음의 직분 꼭 지켜서 승리해야 되겠구나. 그런 결단.